넌 내려오라 그 나무 아래로 인생의 마음 그를 지.
십일월 이십팔일 목요일 요한계시록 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오늘 참조한 주석은 대한기독교서회 창립 백 주년 기념 성서주석 요한계시록입니다. 김철손 지음. 개요입니다. 저자 요한은 그가 본 것과 이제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는 명령대로 그가 본 천개 환상을 기록하기 시작합니다. 그 첫 장면은 매우 장엄하고 신비롭고 영광스러운 하늘 보좌의 환상입니다. 하늘 보좌를 중심한 이 환상의 첫 장면이 사 장에 언급되는데 천개의 모든 실상이 여기서부터 시작되어 계시록 끝까지 이어지면서 서서히 클라이맥스를 이룹니다. 그러므로 사 장의 하늘 보좌 환상은 시작이며 동시에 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 주석입니다. 일 절 이 일 후에 메타 타우타. 한 환상이 끝나고 새 환상이 시작될 때 먼저 사건이 다 지나갔다는 의미로 이 일 후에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나간 사건과 새로운 사건을 구별하면서 연결을 시켜주기 위해서 저자는 자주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내가 보니 εἶδον, 본대의 과거형인데 계시록에서는 저자 자신의 환상을 보았다는 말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래서 계시록에 기록된 모든 환상은 확실하게 사실이라는 것을 확인해 줍니다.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옛날 유대인들은 하늘을 흔히 공간세계로 이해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저 푸른 천공에 문이 열리고 거기서 비가 내리며 만나가 내렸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러한 천공사상의 기인에서 하늘의 문이 열리는 환상이 여기서 성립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요한이 본 환상은 실제로 현상학적으로 보인 환영이 아니라 요한 자신의 영적 체험을 이렇게 환상적으로 표현한 것뿐입니다. 내가 들은 바, ἐκούσα, 듣는다의 과거형입니다. 계시를 받는 데는 보는 것과 듣는 것이 다 중요한 조건입니다. 저자가 여기서 들었다는 것으로 환상의 사실성이 더 강조됩니다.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저자가 맨 처음 들은 나팔 소리 같은 음성은 일 장 십일 절에 있었습니다. 음성의 주인공을 흔히 그리스도로 보는데 오 장의 어린 양, 그리스도의 출현 기사를 볼 때 여기서 그리스도라기보다는 천사로 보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저는 이제 김철선 교수님이 네, 어, 이렇게 그 음성 했었을 때 앞에서 나온 그리스도의 음성과 여기서 나오는 음성을 어, 구분을 했죠. 네.
그런데 이것이 이제 많은 학자들이 여기서 의견이 갈립니다. 네, 의견이 갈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 천사를 통해서 그리스도께서 천사를 통해서 말씀하시기 때문에 이것을 그리스도의 음성으로 들어도 크게 무관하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어서 읽겠습니다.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될 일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이 말은 저자 요한에게 직접 행동 개시를 하라는 명령으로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요한은 이 명령에 순응하여 하늘로 올라갔다는 말은 없습니다. 그런데 유대 묵시문학에는 묵시자, 이 묵시자가 천계의 비밀을 보기 위해 천상으로 올라갔다는 이야기가 많이 있습니다. 이 사상이 신약에도 영향을 끼쳤다고 봅니다. 뭐 고린도 후서 십이 장에 바울의 삼층천 기행이 담겨져 있는데 그걸 포함한 거죠. 그런데 여기서는 요한이 실제로 천계를 순례했다는 것이 아니고 있는 그 자리에서 환상을 보았다고 이해하면 됩니다. 예, 저희가 여기서 좀 추가로 설명을 좀 하자면 요한은 사실 이 에스겔과 이사야 그 밖에 구약에 상당히 많은 이미지들을 채용을 하고 그 사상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당시 그 묵시, 묵시록 문학적인 기법들을 굉장히 적용을 많이 하거든요. 따라서 어, 우리는 이 요한이 이 천계를 보았고 그 본 것이 자기 자신이 그 성, 선지자들의 반열에 자기 자신을 놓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 보면 이사야, 에스겔, 다니엘 이 문학적 표현과 크게 다르지 않다는 것이 쉽게 납득이 됩니다. 이해가 되셨으리라 생각이 들고 이어서 이 절로 넘어갑니다. 이 절, 내가 곧 성령에 감동하였더니. 저자 요한은 이미 성령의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특별히 천계의 내막을 보다 깊이 살피며 몸소 터득할 수 있도록 성령의 지시를 다시 받게 되었습니다. 보라, 하늘에 보좌를 베풀었고. 본격적인 천계의 환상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보라, 베풀었다는 이 놓여 있다는 말입니다. 천상에 이미 놓여 있는 하늘의 보좌를 요한은 지금 환상으로 보게 되었다는 말입니다. 하늘의 보좌 환상은 구약에 많이 나옵니다. 계시록에 빈번히 나오는 말인데 종합해보면 보좌에 앉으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삼 절, 모양이 벽옥 같고 홍보석 같고 또 무지개가 있어 보좌에 둘렸는데 그 모양이 녹보석 같더라. 여기서 모양, 호라데이, 이는 그 외양과 같은 말입니다. 어떤 실제의 현상이나 외모를 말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하나님에 대한 실제 모습이나 외양을 설명할 수 없습니다. 또 어떤 모습의 신상을 만들거나 그림으로 묘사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므로 고대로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어떤 세속적인 미술 작품에도 하나님을 표상하는 그림을 그리는 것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저자는 여기서 하나님의 영광스럽고 존귀한 성품을 환상을 통해서 충분히 체험할 수 있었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모습을 벽옥, 이아스피스, 홍보석, 음, 사르디오, 사대를 이 사르디오에서 유래됐다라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보석은 유대교의 대제사장의 흉배에 붙이는 보석들입니다. 계시록에서는 하늘의 새 예루살렘 성전 기초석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무지개, 이리스, 이것의 기원은 창세기에서 찾아야 할 것입니다. 무지개는 본래 하나님이 그의 약속을 반드시 지키신다는 증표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녹보석, 스마라그도스, 에메랄드, 에, 에, 뭐죠? 에메랄드입니다. 이 녹보석은 유대 제사장의 흉배에 붙였던 보석의 하나로 계시록에서는 새 예루살렘 성전의 기초석에 들어있습니다. 흔히 이 물체들은 다음과 같은 의미로 해석됩니다. 벽옥은 위엄, 거룩, 순결의 뜻으로, 홍보석은 진노, 심판의 뜻으로, 녹보석은 긍휼, 자비의 뜻으로, 무지개는 평화, 화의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물체는 종합해서 하나님의 위엄과 존귀성과 영원성과 신성성과 자비하심을 상징적으로 설명해 주는 것입니다. 어, 제가 여기서 좀 사족을 붙이자면 이 저자 김철손 교수님은 지금 상당히, 상당히 무난하게 이 개념들을 이렇게 융합을 시켜주셨어요. 근데 다른 주석가들은 이 각각의 이 물체들의 의미들을 개개별의 그 의미를 둬야 된다. 그것이 큰 의미가 있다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좀 벽옥, 홍보석, 녹보석, 무지개, 에메랄드 이런 것들이 왜 등장하는가? 그 각각의 갖고 있는 고유의 의미들이 지금 메시지에 담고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주석가가 있어요. 근데 반면에 이런 것들은 어, 고대 당시에 왕들을 표현할 때 어, 쓰는 표현들 중에 하나이고, 어, 따라서 보석 하나하나에 갖고 있는 의미라기보다는 이런 것들이 그 왕의 그 위엄과 그 왕의 존귀성을 표현해주는, 그래서 종합적으로 봐야 된다라고 하는 주석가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 본 주석의 저자인 김철손 교수님께서는 이 두 가지를 그러므로라는 접두서를, 접속사를 쓰셨어요. 어, 아주 어, 무난한 주석이 된 것 같습니다.
사 절입니다. 보좌에 둘려 이십사 보좌들이 있고 그 보좌들 위에 이십사 장로들이 흰 옷을 입고 머리에 금 면류관을 쓰고. 보좌에 둘려, 삼 절에서 무지개는 반원형으로 하늘의 보좌를 두르고 있으나 여기서 십이, 이십사 보좌는 하늘의 보좌를 중심에 두고 완전 원형으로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것으로 묘사가 됩니다. 이 책에는 지금 나와 있지 않는데요. 어, 여기 둘러싸다라는 단어가 키클레오센이라는, 키클로센이라는 단어가 이 요한계시록 사 장에서 삼 절, 사 절, 팔 절에서만 나옵니다. 그러니까 신약성경, 성경 전체에서 두르다, 둘러싸여 있다 이 단어가 키클레오, 키클레오센인데 이 단어가 여기만 있다는 거예요. 이것은 어, 동심원을 이렇게 그리면서 이 이미지를 우리에게 떠오르게 해준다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이 주석가는 마치 무지개를 이렇게 반원형으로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어, 키클레오센 이 단어를 딱 이 단어가 나오면 사실 무지개 반원형은 사실 큰 의미가 없다고 보여집니다. 자, 금면류관, 이 표현은 이십사 장로의 순결함, 승리자, 신성함을 나타내며 왕권을 가진 권위자임을 나타낸다 라고 주석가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왕권을 가진 승리자로 또는 천상적인 제사장으로 또는 지상의 순교자로 집약시켜 해석하는 것이 좋겠다라고 얘기합니다. 이십사 보좌는, 이 보좌는 이십사 장로의 보좌입니다. 그런데 이십사 장로는 누구일까요? 계시록에 나타난 이십사 장로들은 대체로 하나님만을 찬양하는 찬양대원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장로가 요한에게 대변자로 나타납니다. 그러므로 이십사 장로는 하늘 보좌에 아주 가까운 곳에 있는 천적인 존재이며 동시에 저자 요한에게 직접 명령할 수 있을 만큼 접근해 있는 지상적인 존재이기도 합니다. 장로, 본래 옛날 유대교에서 족장들의 대표 지도자에게 주어졌던 칭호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교에서는 교회 원로 지도자들의 칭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십사 장로는 우선 지상의 인간계와 관계 있는 기관의 대표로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 가지 이론들이 가능합니다. 첫째, 구약의 열두 지파와 열두 사도를 합친 숫자로 신구약 시대를 망라한 이상적인 교회 대표자들을 의미한다. 또는 둘째, 아론의 반차를 따는 이십사 반연의 제사장들이다. 셋째, 아삽의 아들 중 선택된 성전에 찬양대원 스물네 명, 이 역대상 이십오 장에 나오는데 그것이다. 또는 네 번째, 장차 심판의 때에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장로들이다.
다섯 번째, 성소에서 제사를 높는 청년들이다. 여섯 번째, 이스라엘에 남은 존귀한 자들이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일 절에 나옵니다. 그 다음, 또는 지상의 어떤 예언자군이나 지혜자군에 속한 자들이다. 또는 구약의 대예언자들과 소예언자들 중에서 대표자가 될 만한 사람들이다. 또는 유대교와 그리스도교와 이방인들 중에서 대표자가 될 만한 사람들이라고 또 해석들을 하는 이론가들이 있습니다. 다음은 천적, 천적인, 천상적인 존재로 해석해 보려고 합니다. 구약의 이십사 반열의 제사장이나 스물네 명의 찬양대원이나 그 밖의 인물들은 과거의 역사적 인물들로 그 시대의 그들의 임무를 다 끝냈습니다. 그러나 계시록에 나오는 이십사 장로에 대해서는 다음과 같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하늘 보좌를 옹위하고 있는 천상적인 왕들, Angelic Kings라고 합니다. 그들, 그것은 그들이 흰 옷을 입고 금 면류관을 쓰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천상적 천사군에 속하는 천사들이라고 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 하늘의 성도들, 순교자들이라고도 합니다. 네 번째, 일반 천사들보다 상위에 있는 천사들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하나는 이교적 사유에 의한 해석이 있습니다. 동방 다신교의 성신신화와 전설에서 이십사 장로의 기원을 찾아보려는 것입니다. 이십사라는 숫자를 바벨론의 열두 궁의 신전에 있는 스물네 신성과 연계시켜 보려는 것입니다. 이십사 성신 중에 열두 개는 가시적이고 열두 개는 불가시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가시적인 것은 생전에, 불가시적인 것은 사후의 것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요한 자신이 얼마나 신화적 우주론적 세계관의 영향을 받았는지 증거를 찾을 길은 사실 없습니다. 또 하나 이란의 종교와 관련시켜보는 학자도 있습니다. 옛날 별을 창조할 때 하나의 대성 아후라 마즈다를 세워 다른 별들을 주관하게 했는데 그때 이십사 개의 성, 스물네 개의 성을 따로 만들었다고 하는 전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이란의 신화는 통일성이 없어 고려할 만한 가치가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십사라는 숫자의 구성으로 보아 신구약 시대를 망라해서 하늘과 땅의 모든 하나님의 기관의 대표자들을 상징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정확한 숫자와 그 성격에서 성전의 이십사 조의 찬양대에 근거를 둔 것이라고 단언을 하고 싶습니다. 이 저자가 지금 약간의 그 여지를 두고 있는데요.
일단은 뭐 구약에서 나오는 열두 지파, 신약에서 나오는 열두 제자, 사도들을 합쳤을 때 이십사 장로다 라고 보는 것이 어, 굉장히 어, 일반적인데요. 근데 마지막에는 예, 역대상 이십오 장 구 절에서 삼십일 절에 나오는 스물네 개 조의 찬양대에 근거를 둔 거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실 이 요한계시록 사 장은요, 천상의 예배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기 때문에 어, 그런 의미에서 이 찬양대로 보는 것도 해석하는 것도 크게 무리는 아니라고 보여집니다. 저는요. 자, 오 절입니다. 보좌로부터 번개와 음성과 뇌성이 나고, 번개, 음성, 뇌성이라는 표현은 예로부터 하나님께서 위엄과 존엄스러운 분위기 속에 나타나심을 상징적으로 표현할 때 쓰는 말입니다. 특히 구약에서 모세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았을 때의 전경을 연상케 합니다. 계시록에서 두 번은 성전의 권위와 존엄성과 신비를 나타낼 때 사용했고, 두 번은 진노의 대접이 땅에 쏟아져 재앙을 일으키리라는 경고의 신호로 사용했습니다. 보좌 앞에 일곱 등불 켠 것이 있으니 이는 하나님의 일곱 영이라. 일곱 등불에 대해서는 일 장 십삼 절 이십 절과 이 장 일 절의 일곱 금촛대를 주석을 참조하십시오. 등불, 람파스는 팔 장 십 절에서 횃불로 번역이 되었습니다. 등불과 촛대, 레크니아는 다릅니다. 여기서 등불은 촛대에 달려있는 일곱 개의 가지대 위에 놓여있는 작은 등을 말합니다. 구약시대 유대교의 지성소 전면에 항상 켜져 있는 등불을 연상할 수 있으며 위에서 설명한 일곱 교회를 상징하는 일곱 금촛대와 같은 성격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네, 하나님의 일곱 영. 바벨론 신화에 나오는 일곱 성신의 영향을 받은 것이 아닐까 하고 추리하는 사람도 있으나 그것은 좀 무리한 생각으로 보여집니다. 자, 육 절입니다. 수정과 같은 바다가 있고, 여기서 수정, 크리스탈로스, 크리스탈은 깨끗하고 맑고 투명하며 견고한 유리 재질의 광물입니다. 하늘 보좌 앞에 유리바다가 놓여있다고 했는데 이것은 바벨론이나 페르시아의 천개 바다 사상에서 유래한 것이 아니라 유대교적 천개 사상에서 유래한 것으로 유래한 것이라고 하는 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칠 절에 보면 하나님의 물 위에 궁창과 물 아래 궁창으로 나뉘어 있다고 했습니다. 또 에스겔은 그 생물의 머리 위에는 수정 같은 궁창의 형상이 펴 있어 보기에 심히 두려우며 라고 했습니다. 또 욥기 삼십칠 장 십팔 절에 네가 능히 그와 함께하여 부은 거울 같은 견고한 궁창을 펼 수 있느냐라는 말도 있습니다. 저자 요한은 이러한 표현을 염두에 두고 천계를 수정 같은 유리 바다로 묘사했습니다. 바다는 넓고 깊고 맑고 고요하고 엄엄하고 멀리 보입니다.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와 같은 바다가 놓여 있어 인간이 함부로 접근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을 초월해서 신적 존귀와 위엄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그런데 계시록에서 보면 이 바다에 변화가 생깁니다. 십오 장 이 절에는 불이 섞인 유리바다로 변합니다. 수정같이 맑고 고요하고 엄숙한 바다에 붉은 불길이 흘러들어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 붉은 불길은 대체로 순교자들의 핏자국으로 이해됩니다. 그리고 그의 피의 공로로 성도, 성도들이 하늘 보좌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바다가 나중에는 신천신지의 출현과 함께 완전히 사라지고 구원받은 영혼들의 생명수강으로 실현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 하늘의 바다는 아직 신비와 초월적인 존재로 하늘 주변에 둘러져 있습니다. 보좌 가운데 보좌 주위에 네 생물이 있는데 하늘 보좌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이제부터 보좌 주변의 네 생물에 대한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육 절 하반절에 네 생물의 위치와 외양에 대한 설명이 있고 칠 절에는 각각 다른 특징을 가진 생물들의 이름이 나오며 팔 절에는 네 생물들이 연합해서 하는 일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보좌 가운데와 보좌 주위에 이 네 생물의 고정된 위치를 정하기가 곤란합니다. 보좌 가운데라는 말의 해석에 따라 달라지는데 좁은 의미로는 보좌 한가운데 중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보좌의 중앙은 하나님이나 어린 양이 좌정하시는 자리이기 때문에 다른 아무것도 접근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보좌를 넓은 의미로 천상계의 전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보좌 가운데 또는 보좌의 주위 모두가 천상계의 중심으로 가리킨다고 할 수 있죠. 하여튼 네 생물은 보좌 바로 옆에서 보좌에 앉으신 이를 호위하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원래 경호원은 앞뒤 좌우를 가리지 않고 접근해야 하기 때문에 고정된 위치를 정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 본절에서만 네 생물의 성격이 밝혀졌을 뿐 다른 데는 나오지도 않고 개별적으로 취급된 경우가 별로 없습니다. 다만 네 생물 중에 하나가 한 일에 대해서 두 번 언급한 일이 있을 뿐입니다. 네 생물의 주요 임무는 이십사 장로와 함께 보좌 앞에서 예배드리며 찬양하는 일과 인봉한 책을 뜰 때마다 네 생물, 생물 중에 하나가 한마디 명령을 내리는 일과 재앙의 일곱 대접을 천사에게 전달하는 일을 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모든 천사를 지배하는 최상위급, 최상위의 천사급으로 생각됩니다. 여기 네 생물의 출처는 에스겔 일 장 사 절에서 십 절, 십 장 이십 절, 이사야서 육 장 이 절, 다니엘 칠 장 삼 절에서 칠 절에 있습니다. 그런데 에스겔 일 장에서만 정확하게 사람, 사자, 송아지, 독수리 형상이 언급되어 있습니다. 다니엘 칠 장에는 사자, 독수리, 그리고 곰 표범으로 되어 있어 일치하지는 않습니다. 바벨론 십이 궁, 십이 궁 신화에는 사자, 소, 전갈, 물병으로 표현되었기 때문에 일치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에스겔 십 장에는 그룹이라고 했는데 이사야 육 장에서는 스랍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본절에서는 그러한 칭호를 다 버리고 다만 최고의 천상적 존재로 보는 겁니다. 여기서는 단지 앞뒤에 눈이 가득하더라 라고만 되어 있습니다. 이 구절은 에스겔 일 장 십팔 절과 이사야 육 장 일 절에서 오 절에서 영향받은 것 같습니다. 눈이 가득하다는 말은 관찰 범위가 넓고 정확한 통찰력을 의미합니다. 네 생물은 성격에 따라 해석이 아주 다양합니다. 첫 번째 해석은 실제 생물의 성격으로 고찰한다면 야생동물의 왕자는, 왕자인 사자는 권위와 존엄을 상징하고 가축을 대표하는 송아지는 힘, 충성, 인내를 상징하고 만물의 영장인 사람은 지혜, 이성, 형제를 사랑하고, 상징하고 날짐승의 왕자 독수리는 자유활동, 용감성, 영적 활동을 상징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 해석은요. 네 생물과 네 복음서와 비교하면 사람은 마태, 사자는 마가, 송아지는 누가, 독수리는 요한복음으로 비유가 된다는 겁니다. 실제로 이 사복음서에 대한 그 이미지를 이렇게 가지고 표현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자, 세 번째 해석입니다. 신약의 사 대 위인에 비교하면 사자는 베드로, 송아지는 야고보, 사람은 마태, 독수리는 바울. 네 번째 해석은 이스라엘 사 대 지파의 군기에 네 생물의 그림이 들어있다라고 합니다. 예, 민수기 이 장에. 그리고 다섯 번째, 교회사적으로 유명한 네 교회를 얘기하는데 사람은 알렉산드리아 교회, 사자는 예루살렘 교회, 송아지는 안디옥 교회, 독수리는 콘스탄티노플 교회로 해석을 해야 된다라고 보는 자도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 영혼의 네 가지 원동력, 이성, 분노, 욕망, 야심으로 해석하는 사람도 있고요. 그 다음, 교회 내 네 계급직, 목사, 집사, 학자, 은둔자로 요아킴은 그렇게 해석한다고 하고요. 그 다음에 으뜸가는 네 천사, 음, 미가엘, 라파엘, 가브리엘, 우리엘로 해석해야 된다 하는 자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들의 네 가지 덕성 또는 하나님의 네 가지 속성, 지혜, 능력, 전지, 창조, 또는 그리스도의 네 가지 속성, 인성, 봉사, 왕, 신성, 이렇게 해석한다는 겁니다. 칠 절 같은 경우는 육 절 하반절에 네 생물 주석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팔 절입니다. 각각 여섯 날개가 있고 이사야 육 장 이 절의 스랍들처럼 네 생물은 각각 여섯 개 날개를 가졌습니다. 날개, 프테룩스는 하나님의 뜻을 수행하는 신속성을, 신속성을 의미합니다. 시편 십팔 편 십 절에는 하나님이 그룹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로 높이 뜨셨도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에스겔 육 장 십육 절에는 하나님의 수레가 땅에서 오를 때 그룹들이 날개를 들고 올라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해석함이 있어서 얼굴 가림은 경외심을 나타내고 발가림은 수치심을 나타내며 회개를 의미하고 남은 두 날개는 하나님을 향해 자유로이 비행한다는 뜻으로 해석하는 것이 보통입니다.
또 하나의 해석은 얼굴 가림이란 하나님의 존엄 앞에서, 존엄 앞에서 겸손해짐을 말하며 발을 가리면 속된 세상 일을 피하고 남은 두 날개로 하나님의 일을 자유롭게 봉사활동하는 것이라고 해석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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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 하나님. 이사야 육 장 삼 절의 스랍들의 노래를 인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이 구절은 특히 하나님의 속성을 찬양하며 경배할 때 쓰이는 말입니다. 세 번 거듭된 거룩, 이 찬양은 삼위일체 하나님께 과거, 현재, 미래의 영존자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때 부르는 경배자들의 노래입니다. 전능하시니 하나님은 만물의 통치자이시며 모든 것을 가능케 하시는 분이라는 말입니다. 전에도 계시고 이제도 계시고 장차 오실 자. 일 장 사 절에는 현재 하나님 우편에서 존귀함을 받으시는 그리스도를 지적했으나 여기서는 영원히 찬양받으실 하나님을 가리킵니다. 구 절 영광과 존귀와 감사. 영광과 존귀는 거의 같은 의미의 말로 본래 하나님의 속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은 흔히 하나님을 찬양하는 송영에 많이 사용됩니다. 그런데 감사는 인간적인 행동에 관한 고마운 표시로 사용되는 말이기 때문에 송영에는 별로 사용되지 않습니다. 그러나 때로는 축복과 찬양과 감사를 함께 사용하기도 합니다. 특히 유대교에서 부르는 하나님께 대한 찬양에는 감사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계시록에서는 찬송을 영광과 존귀와 나란히 사용한 예가 많이 있습니다. 보좌에 앉으사 세세토록 사시는 이에게 공간적으로나 시간적으로 절대 초월적 존재이신 하나님에 대한 네 생물의 찬양이 밤낮 쉬지 않고 계속됩니다. 십 절입니다. 앞에 엎드려 경배하고 자기의 면류관을 보좌 앞에 던지며. 네 생물이 찬양할 때마다 오 장 팔 절, 십사 절, 십일 장 십육 절과 십구 장 사 절에 나오는 이 네 생물이 찬양할 때마다 이십사 장로들이 뒤따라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드렸습니다. 그들은 세 가지 태도를 보이며 찬양했습니다. 첫 번째, 앞에 엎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존엄과 권위 앞에 겸손하게 굴복하는 태도입니다. 두 번째, 경배했습니다. 종교의식을 정중히 갖추어 예배 드리는 행동인데 개인적으로는 하나님께 대한 최대 경의를 표하는 태도입니다. 성서에서는 흔히 엎드려 경배한다라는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또 대인관계나 우상숭배에도 사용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세 번째, 면류관을 던지다. 그래서 던지다, 발로라는 단어는 놓다, 두다라는 말인데 장로들이 자기 면류관을 벗어서 중앙 보좌 앞에 내놓는다는 말입니다. 우리말에 던진다라고 번역됐기 때문에 좀 거칠게 들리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전쟁에서 패배한 패잔병들이 무기를 승자 앞에 내놓는 광경을 연상해 보시죠. 여기에서 이십사 장로들의 신분이 매우 고귀하다는 것이 더 확실해집니다. 그들은 각각 자기 보좌를 차지하고 있으며 또 면류관을 쓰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그들은 자신의 모든 영광과 존귀가 다 하나님의 것임을 깨닫고 그에게 돌리며 겸허한 태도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십일 절입니다. 구 절의 찬양은 주로 하나님의 영, 영존성에 대한 찬양인데 대해서 십일 절의 찬양은 창조주 하나님께 드리는 기원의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같은 격식의 구절이 육 장 십 절과 십오 장 삼 절에도 나옵니다. 영광과 존귀와 능력. 여기서 영광과 존귀와 구 절에 감사 대신 여기는 능력, 두나미스가 첨가되었습니다. 이 말은 주로 만물의 지배자의 권위와 구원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이 능력도 본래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기 때문에 영광과 존귀와 함께 그에게 돌리는 것이 합당합니다. 그리고 능력을 성경에 넣는 예는 구약에 많이 나옵니다. 역대하 이십구 장 십 절에서 십이 절, 시편 이십일 편 십삼 절, 오십구 편 십육 절, 육십팔 편 삼십삼 절, 그리고 계시록 오 장 십이 절에 나옵니다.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하나님이 만물의 창조주임을 확언합니다. 만물, 타판타. 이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세계, 우주 전체를 의미합니다. 주의 뜻대로 있었고, 하나님의 뜻을 일반 피조물에 관련시키는 것은 별로 강조한 바가 없으나 모든 피조물이 하나님에게 복종하기를 원한다는 것은 신구약 성서의 근본 주장이라고 하겠습니다. 사 장부터 시작되는 제삼, 제삼 환상은 신비와 영광에 가득 찬 천상계를 묘사했기 때문에 지상세계는 거의 망각 상태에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 장 끝에 이십사 장로의 찬양을 통해서 모든 피조물의 존재 의의와 하나님께 대한 복종 의식을 재확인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참조한 주석은 대한기독교서회 창립 백 주년 기념 성서주석 요한계시록 김철손 지음입니다.